겉으로는 친절하지만 속으로는 전혀 다른 마음을 품은 사람들. 겉만 보면 절대 알 수 없습니다. 오늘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정확하게 구별하는 기준 일곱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째, 말은 친절하지만 표정과 눈빛이 다르다. 웃고 있는데 눈은 웃지 않고, 친절한 척하지만 온기가 없고, 말투는 부드러운데 표정은 굳어있고, 감정은 연기해도 눈빛은 절대 못 숨깁니다. 말이 아니라 눈빛을 보면 진심이 보인다. 둘째, 당신에게만 유난히 과한 친절을 보인다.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목적을 위해 과하게 친절합니다. 지나친 칭찬, 필요 이상으로 챙기는 행동, 갑작스런 호의. 이 친절은 오래가지 않습니다. 자신의 목적이 끝나면 태도도 바뀝니다. 과한 친절은 진심보다 의도일 가능성이 높다. 셋째, 말은 크고 멋지지만 행동은 매우 평범하다. 제가 다 책임질게요. 제가 꼭 도와드릴게요. 이건 제가 해보겠습니다. 그런데 행동은 전혀 따라오지 않습니다. 말은 화려하고 행동은 빈약한 사람. 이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른 첫 번째 신호입니다. 행동이 없는 말은 이미 거짓말의 기초입니다. 넷째, 자기보다 약한 사람에게는 차갑고 강한 사람에게는 부드럽다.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은 사회적 위치를 기준으로 태도를 바꿉니다. 사장 앞에서는 부드럽고 직원에게는 날카롭고 도움 줄 사람에게만 친절하고 힘없는 사람에게는 무례하고, 이런 태도는 진짜 속마음이 그대로 드러난 것입니다. 약자에게 하는 행동이 그 사람의 진짜 성격이다. 다섯째, 중요한 순간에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. 겉으로는 멋있는 말만 하지만 정작 책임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사라집니다. 문제가 생기면 연락이 안 되고, 책임이 오면 핑계를 대고, 결과가 좋으면 자기 공으로 돌리고, 이런 사람은 처음부터 믿으면 안 됩니다. 책임 앞에서 도망치는 사람은 절대 함께 가면 안 된다. 여섯째, 말을 바꾸는데 죄책감이 없다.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의 핵심 특징은 말 바꾸기입니다. 어제 말과 오늘 말이 다르고, 약속을 바꿔도 미안함이 없고, 상황에 따라 태도가 계속 바뀌고, 본인 말에 책임을 지지 않는다. 이건 속마음이 불순한 사람의 특징입니다. 말을 쉽게 바꾸는 사람은 마음도 쉽게 바뀐다. 사람을 볼 때 눈빛, 책임 태도, 약자를 대하는 방식, 감정의 과장, 행동의 일관성. 이 기준을 보기 시작하면 사람의 속마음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사람을 잘 보는 능력은 내 인생을 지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. 공감하신다면 좋아요. 꾹.